교재는 이제 거기 백사십육 페이지에 어, 원가법이라는 내용이 있어요. 우선은 <clears throat> 개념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그 개념이 감정평가 규칙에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거 엄청 출제돼요. 문제 타이틀의 다음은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이다. 뭐 옳은 거 틀린 거. 지금까지 우리가 끊임없는 감정평가 규칙 내용을 공부하셨죠? 조문이 스물다섯 개 정도밖에 시험에 나오는 게 없기 때문에 다 기억이 나실 거예요. 앞에서 보셨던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감정평가 분류를 하면서 그 감정 절차도 있었죠. 절차하고 기본적 사항 확정할 내용 중에 의대, 감기, 조기, 자수 그런 게 있었고, 분류 중에 여러분들 현황기준평가 기억나시죠? 현황평가 원칙. 그 개념은 현황평가란 또 봐야 되죠. 기준 시점에 이용상황, 공법상 제한을 받는 상태. 예외가 무슨 평가? 조건평가. 그리고 또 규칙상의 내용 중에 제칠 조를 보면은 개별평가 원칙이 예외적으로 일괄평가, 구분평가, 부분평가. 기억나시지? 그리고 우리가 또 감정규칙 제오 조에 보면은 우리가 감정평가 구할 때는 무슨 가치를 구하는 게 원칙이다? 시장가치. 그리고 예외적으로 시장가치 외의 가치. 그 시장가치에 대한 정의도 있었죠. 자주 나오는 거. 통상적 시장에서 충분한 기간 공개 어쩌고저쩌고. 기억나세요? 그리고 이제 지역 분석으로 넘어가가지고 또 가치 형성 요인 했었죠. 가치 발생 요인 다음에 가치 형성. 그리고 그 인근 지역이 있었죠. 인근 대상 부동산이 속한 지역, 이용이 동질. 그리고 가치 형성 무슨 요인을 공유하는지요? 지역 요인. 그리고 유사 지역 개념, 동일 수급권 개념. 그리고 이제 넘어와서 규칙, 그 규칙의 삼방식에 대한 정의. 착착착착착착착착착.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또 규정을 해놨죠. 원가법이란 이렇게 나와요. 대상 물건의 뭐? 제조달 원가에. 뭐에서? 감가수정하여. 대상 물건에 뭘 구하는 거? 가액. 그래서 원가법이란 정의가 나오면은 세 가지 단어가 꼭 있어야 돼. 원가법 뭡니까? 그러면은 제조달 원가, 감가수정, 가액. 이렇게 돼. 그럼 그동안에 이건 옳게 나온 것도 많지만은 역시 우리가 연습하는 것은 규칙상의 내용을 틀리게 나온 걸 연습하셔야 돼. 그 옳게 나온 것은 익숙하니까 어떻게 틀리게 표현했는가, 요거를 그대로 살린 것이 있죠. 뒷부분 살리고 요거를 건드렸어요. 틀리게 할 때 이걸 뭘 집어넣었을까? 원가 방식에 임대를 구하는 게 적산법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적산법 집어넣어서 틀리게 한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그대로 살리고 요거 친구 세 가지 중요한 단어 있죠. 여기 요거를 건드렸어요. 제조달 원가를 뭐 취득 원가 이런 걸 한다든지, 감가수정도 건드렸죠. 여기다가 가로를 쳤었지.
제조달원가 가로 뭐 해서 이제 가로 안에 뭐가 들어갑니까? 감가수정. 오히려 여기는 감, 가로 문제가 자주 나와요. 요거. 그리고 가액을 구하는 건데 이 가액이 이제 가, 가격이죠. 근데 여기다가 뭘 집어넣냐? 임대료. 이렇게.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요, 요걸 가지고 이제 해쳐서 문제가 나왔을 때 낼 건 다 냈어요. 이제 틀리게 낸 거 다 냈고 옳게 나온 것도 많고. 그러니까 규칙에 규정된 것은 그러니까 어디서 어떻게 나올지는 우리 알고 있고요. 우리는 궁극적인 이제 내용은 요 자체에 대해서 질문할 때 구십 퍼센트가 계산이 나온다고 그랬고, 우리 특히 이제 유력한 계산 문제 후보, 후보 파트라 그랬어요. 공부하실 목적은 이제 가격을 구하는 건데 결과적으로 이제 두 가지를 알아야 돼. 제조달원가가 뭐고 그리고 감가수정이 뭐냐. 에이스는 감가수정이 에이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를 기억하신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제 제조달원가의 감가수정하 이렇게 나오죠. 공식화 시키면은 제조달원가 빼기 감가누계액을 해서 대상 물건의 가격을 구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이 감가누계액이 뭔지 아시죠? 감가누계액이란 매년 감가액이 쌓인 걸 말합니다. 제조달원가 감가누계액을 공제하는 작업 요 자체를 감가수정이라 그래요. 결과적으로 감가수정한다는 말은 제조달원가를 산정한 다음에 요거 누계가 그 감가누계를 구하는 작업을 감가수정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감가수정한다는 결과적으로 감가누계를 구한다는 말과 같은 의미가 되는 것이에요. 항상 원가 뭡니까 그러면은 제조달원가, 감가수정, 가액. 다시 강조하지만은 규칙 문제를 냈는데 원가법 표현이 나왔을 때 틀리면은 진짜 공부 안 하신 거야. 이게 너무너무 많이 나왔어. 이게 현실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나오는 거니까 그 다음 단계 하나씩 짚어봐야 되는데 제조달원가가 뭘까라는 겁니다. 교재상에서 제조달원가에 대한 개념이 나와 있는데 요거는 규칙의 규정이 안 돼 있지만은 어, 그 다른 이제 평, 감정평가 관련되는 이제 법규에 제조달원가의 개념이 나와 있고요. 제가 요 정의는 제가 쓴 정의가 아니라 이제 법에 규정된 정의를 다른 법이죠. 쭉 제가 이제 정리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다만 이제 여러분 제조달원가 공부하실 때는요, 많이 하실 필요 없어요. 제조달원가 특히 작년에 여기서 지문이 나와가지고 원가법에서 어, 올해는 이제 그 계산이 유력하다고 다시 강조하지만은 제조달원가를 공부하실 때는 딱 다섯 가지의 내용만 정리하시면 돼요. 먼저 개념을 보시다시피 제조달원가, 여러분 재가 무슨 말이야? 다시 조달한다는 것은 다시 만들어서 시장에 공급한다는 거야. 다시 만들어서 시장에 공급할 때 들어가는 비용. 원어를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근데 법률에는 어떻게 돼 있냐? 대상 물건을 기준 시점에 재생산하거나 재취득할 때 필요한 적정원가의 총액, 이렇게 돼 있죠. 무슨 말이에요?
그 말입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뭐 다 암기할 필요 있느냐? 그럴 필요는 없어요. 법은 이렇게 되죠. 해석은 간단해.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뭘까? 여기서 장난친 거 있었죠. 기준 시점. 다섯 가지를 아셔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조달원가는 어디서 구하는 거? 기준 시점. 이 말은 어렵지만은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은 기준 시점의 건축비, 기준 시점이 공사비다라고 하시면 돼요. 근데 제조달원가란 표현을 쓴 것은 예를 들어서 A란 건물이 있어요. 준공 시점이 있겠죠? 준공 시점이 이천, 올해가 몇 년이죠? 이십이 년이에요? 아, 벌써 그렇게 됐어요? 아, 월드컵 한 지 엊그제 같은데. 아, 어쨌든 이천십이 년도 시월 일일이다. 이때 이제 그 A 건물에 이제 건축비가 있겠죠. 예를 들어 백억 원이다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그럼 이 건물은 준공 시점에 건축할 때 얼마가 공사비가 들었다는 거야? 백억의 공사비 들었다는 거죠. 이 건물을 감정평가 의뢰받았다 한번 가정해 보세요. 평가사가 이거 평가로 오겠지. 어떤 걸 가정해요? 이 의뢰받은 이 건물을 때려 부시는 거야. 실제로 때려 부시는 거예요? 아니죠. 때려 부셨다고 가정해요. 그럼 없어졌지. 없어지고 어느 시점? 기준 시점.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일일. 기준점이 정해졌다 한번 가정해 보세요. 그럼 기준점에서 A 건물을 다시 건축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야. 그러니까 때려 부신, 있었던 건물을 때려 부셨다 가정하고 다시 짓는 거죠. 어느 시점에서? 기준 시점에서. 다시 지니까 재란 말을 쓰고, 져서 시장에 공급한다 그래서 조달이란 말을 쓰고, 그때 들어간 비용이라 그래서 재조달 원가란 말을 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의뢰받은 건물을 다리 때, 때려 부셔가지고 건축할 때 얼마 들 것인가? 십 년 전이죠. 기준점 기준으로. 십 년 전에 백억인 저 건물을 십 년 후에 다시 질 때 똑같이 백억에 짓겠어요? 아니겠지. 그럼 자료가 주어지겠죠? 그래서 우리 시험은 간단하게 주어져요. 전체 십 년치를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건축비 십 년 동안에 건축비 상승률이 만약에 오십 퍼센트다. 십 년간 이렇게 주어졌다 가정해 보세요. 그러면 얼마에 다시 짓겠어? 백억에 진 건물이 다시 질 때 건축비가 십 년 동안 오십 퍼센트 올라갔으니까 백오십억이 되겠지. 이 백오십억이 이 건물의 가격이 아니죠. 이 건물을 어느 시점에서? 기준 시점에서 다시 건축할 때 들어가는 공사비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백오십억에도 이게 재조달, 다시 다시 재조달 원가가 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 십 년 동안에 뭐가 발생했어?
매년 감가상각비가 발생했겠지. 감가상각비가 십 년 동안 누적이 됐겠지. 감가 누계액이 됩니다. 임의 숫자 집어넣어 볼게요. 이게 만약에 이십억이다. 십 년 동안에. 그러면 이 건물의 가격은 얼마다? 백삼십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조달 원가의 감가 누계액을 공제한 것이 제주, 대상 물건의 가액이 된다는 논리고, 이때 구한 가격이 적산가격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 제조달 원가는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기준 시점에 건축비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구상에서 가장 건, 다른 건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그럼 건드릴 수 있는 것은 요걸 건드렸고요. 실제 시험에도 요거를 신축 시점, 준공 시점이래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계산 문제 자료가 줄 때도 이래요. 계산 자료가 이제 건축비 해놓고 그 준공 시점의 건축비 얼마, 기준 시점의 건축비 얼마라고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 그 어느 게 제조달 원가가 되는 거야. 그죠? 기준 시점의 건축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료가 주어진 걸 활용하시는 이제 어떤 자주 풀어서 감각이 있으셔야 돼. 두 번째가 공부하실 것이 등장하는데 제조달 원가에 보면 종류가 있어요. 그 종류가 몇 개 있겠어요? 종류. 종류니까 두 개가 있겠죠. 이제 회계적인 용어를 쓰는데 이게 복제원가란 말을 시험에 나왔고, 그리고 대체원가란 말을 이제 나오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 용어는 다 들어보셨죠? 다 둘 다 제조달 원가의 내용인데, 그래서 복제란 말을 많이 써보셨잖아. 복제란 말은 말 복제인간처럼 외관상 구별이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물리적인 면에 구별이 불가능한 물건을 다시 생산할 때 소요되는 건, 총, 공사비 총액을 말하고요. 그럼 대체재란 말 아시죠? 대체재. 그걸 나누는 거예요. 대체재는 외관상 구별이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하죠. 콜라랑 사이다가 대체재라고 우리가 얘기할 때 이게 콜라고 이게 사이다라는 걸 우리는 다 알아요. 근데 뭘 몰라? 콜라를 마셨을 때의 그 얼굴 표정과 사이다를 마셔서 얼굴 표정이 구별할 수 있겠어요? 구별 못해. 그 라벨을 가리고 얼굴 표정만 보고 뭘 마셨는지 맞춰보세요. 그러면 못 맞춰. 그게 대체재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관객이 보면은 저하고 원빈이 대체재라 그랬잖아요. 제가 나온 장면과 원빈이 나온 장면에 대해서 구별을 못하는 것은 뭐 역겨운 예지만은 참으시고요. 요거를 이제 실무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판단하셔야 되는데, 실무적으로는 제조달원가 하면 복제원가를 보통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시험이야. 시험에서는 두 가지를 구별을 해줘야, 해줄 수가 있으셔야 되는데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개념을 이렇게 적어요. 시험 문제 나올 때. 제조달원가 복제원가란 보면은 기준시점 현재 둘 다 다 기준시점 출발하는 건 마찬가지야. 다 기준시점이 건축비니까 물리적으로 동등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소요되는 비용, 기능면에서 유용성 면에서 어쩌고저쩌고 소요되는 비용 이렇게 설명이 돼 있죠. 이걸 다 암기할 필요 있냐? 그럴 필요는 없고 우리 감각적으로 보셔야 돼요. 우리가 대체재라는 것은 효용적인 면에서 동일한 물건을 대체재라 그랬죠. 그러면은 키워드가 뭐냐면은 두 번째 공부하시는 거죠. 대체원가적으로 정리하시면서 대체원가란 개념이 나올 때는 효용, 또는 같은 말이 유용성이죠. 그리고 기능, 이런 표현이 꼭 나와. 이런 표현이, 이런 표현이 안 나오면 무슨 원가? 복제원가를 하시면 돼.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복제원가 개념은 볼 필요는 없고 기존 시점만 잘 살리면 되고요. 여기 보면 대체원가 쪽에 기능면과 유용성 면에서 이렇게 표현이 돼 있죠. 이런 말이 나오면은 대체원가, 안 나오면 무슨 원가? 복제원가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섯 가지만 정리하면 되는 그중에 두 번째가 이것이고요. 세 번째가 요건데 이것도 한 두 번 나왔었죠. 정답을 체크한 적도 있어서 제조달원가를 만약에 대체원을 구하면 나중에 이제 감가를 쳐야 되는데 좀 이따 보시겠지만 우리 법률에 보면 감가 요인은 세 가지가 있어요. 물리적 감가, 기능적 감가, 경제감가 세 가지가 있는데 대체원가로 제조달원가를 한정 구했다라고 조건이 나오면은 나중에 감가 칠 때 기능적 감가는 해주지 않는 게 원칙이야. 기능적 감가는 행하지 않는 게 원칙이다라고. 무슨 원가를 구했을 때 제조달원가를 대체원가로 산정할 때는 그래요. 근데 기출문제에 보면 여기다 물리적 감가는 행하지 않는 게 원칙이다 해서 틀리게 나온 사례가 있어요. 왜 기능적 감가 해주지 않느냐? 예를 들어서 제조달원가로 대체원가를 주어줬다. 만약에 시험상의 자료가 이게 십억이다. 감가 자료가 단순하게 주어졌다. 예를 들어서 물리적 감가가 이억이다. 기능적 감가가 삼억이다. 경제적 감가가 만약에 일억이다. 이 물건의 가격은 얼마가 돼요? 칠억이 되는 거야. 칠억. 지금 제조달원가로 대체원가를 했다 그랬죠. 그럼 나중에 감가를 세 가지 칠 때 무슨 감가 할 필요 없어요? 기능적 감가는 할 필요 없기 때문에 물리적 감가 이억하고 경제감가 일억 있죠. 저 삼억만 마이너스 치면은 칠억이라는 금액이 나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조달원가를 대체원가를 구하면 아마 대체원가 자체가 효용적인 면에서 유용성 면에 구한 거잖아. 즉 뭐냐? 기능적인 면에서의 가치 손실을 이미 대체원가 구할 때 이미 반영을 해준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나중에 기능적 감가를 기능적 해주게 되면은 기능적 감가를 두 번 해주게 돼요. 그래서 어려운 말로 이걸 이중감가 방지 차원에서 이렇게 돼요. 이게 국가고시에 내기가 쉬운 거야. 이게 그동안에 한 두 번 정도 나왔고 한 번은 정답으로 체크한 사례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지금은 계산이 득세지만은 계산이 안 나오던 시대에 그랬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대체원가랑 복제원가 두 개 있는데 효용, 유형, 기능인 뭐다? 대체원가. 없으면은 그런 복제. 그 대체원가를 재조달 구했다 그러면 기능원가 할 필요는 없다. 뭐 이 정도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가 갖고 이제 네 번째인데 제조달원가를 이제 산정할 때 기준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계산 문제 낼 때 좋은 조건이었는데 무조건 무슨 방식? 무조건 도급 방식이야. 이걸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무조건 도급 방식이라고 알아두셔야 돼. 그러니까 의뢰인이 본인이 직접 지은 건물이든 또는 외주 준 건물이든 불문하고 도급건설에 준해서 산정한 제조달원가를 구하게 되는 겁니다. 이건 왜 그러냐? 우리가 대상 물건의 가치는 무슨 가치로 가는 게 원칙이라 그랬죠? 일 번 시장 가치, 이 번 소장 가치. 시장 가치는 원칙이죠. 시장 가치 객관적 가치야? 아니면 이제 전무후무한 가치야? 객관적 가치죠. 객관적인 가치, 객관성을 유지하기 위한 차원이고, 감정평가 내용을 쭉 진행하다 보면은 어떤 주관성이 개입된다는 표현이 나오는 지문도 있어요. 그 주관성이 개입된다는 표현은 무조건 감정평가에서 뭐다? 단, 단점이라 보시면 돼. 평가사들은 일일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시장의 역할을 하다 보니까 평가사들의 주관성이 개입되면은 시장에 혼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객관적 가치를 구하는 건데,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삼성물산이 삼, 삼, 그 삼성, 아니, 강남역에 있는 삼, 그 땅에, 삼성 땅에다가 삼성물산이 건축했어요. 자본은 삼성 자본으로. 그리고 그 삼성이 사역, 사옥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삼성이 한 거죠. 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그걸 감정평가 의뢰했다 한번 가정해 보세요. 그 평가사는 그거를 현대건설에 졌다라고 가정하고 제조달원가를 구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의뢰인이 내가 건물 이렇게 졌으니까 건축비 내역서를 보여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 cross checking하기 위한 거야. 그럼 의뢰인이 제시한 건축비 내역서만 가지고 제조달원가 산정하다 보면은 어떤 일이 발생해요? 일부러 부풀린 거랑 일부러 빠뜨린 게 있겠죠. 그게 확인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제삼자 입장에 건축했을 때를 가정해서 무조건 도급 방식으로 하게 되는 거죠. 과거에 계산 문제 할 때도 이제 도급 방식이라는 걸 아느냐를 몇 번 강조했었어요. 무조건 도급 방식, 이게 네 번째고, 도급 방식 하다 보니까 제조달원가를 구해야 돼요. 제조달원가 구할 때는 뭐 토지도 구할 수가 있고요. 일반 건축물도 구할 수 있고 수익 기계 같은 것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그냥 건축물만 가지고 해볼게요. 공부를 확 줄여야 되니까. 그래서 일반 건축물의 경우에 제조달원가를 구할 때 어떻게 해요? 공식이에요. 표준 건설비가 있어요. 건축비 또는 그 잡비라 그래서 통상적인 부대 비용 이렇게 이제 표현하게 되는데, 요때 이제 건축비 항목 보시면은 건축비 항목에 몇 가지가 있어요.
건축비 항목에 지금 세 가지가 있어요. 표준 건설비에. 뭐? 직접 공사비, 그리고 간접 공사비. 둘 다 다 공사비야. 그런데 독특한 게 하나가 있죠. 도급을 받은 수급분의 적정 이윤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다섯 번째로 아셔야 될 내용이야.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 의뢰인이 자가 건설한 경우에 제조달원가 산정할 때는 수급분의 적정이윤을 고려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 오엑스. 무조건 X가 되는 거야. 이거 꼭 고려해 줘야 돼. 계산 문제는 정말로 황당하게 나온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직접공사비 일억, 간접공사비 이억, 그리고 수급인의 적정이윤 일억. 그러니까 여기에 일억, 이게 이억, 일억이야. 예를 들어서 이건 없어, 안 주어졌고, 그러면은 얼마야? 그게 계산 문제였어. 그게 얼마나 쉬워. 근데 이걸 모르면은 그 쉬운 거를 또 놓치는 경우가 있었어요. 드문 케이스로 나온 거지만은, 그래서 다섯 가지, 그래서 제조달원가가 뭡니까 하면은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어느 시점? 기준 시점. 그래서 공사비이기 때문에 기준 시점 종류가 두 개가 있었죠. 근데 이제 효용, 유용, 기능 나오면 무슨 원가? 대체원가. 없으면 복제고, 그 대체원가로 산정할 때는 나중에 감가실 때 기능적 감가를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무조건 도급 방식. 도급 방식이기 때문에 제조달원가 산정할 때 건설비에 수급원의 적정이 꼭 들어간다는 거. 다섯 가지만 정리하시면 돼. 그래서 막판에 구시월 달에는 제조달원가 산정할 때 지금 다섯 가지 표현해 드린 거 있죠? 단어만 써. 그러면 결국 한 공부하실 내용이 한 두 줄로 마무리가 되는 거야. 현실적인 내용이죠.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죠. 어. 아휴.